얼마 전 고원군 이룡리에서 특이한 자연동굴이 발견됐습니다. 동굴의 위치는 북대봉 산줄기의 동쪽에 있는 산중턱인데 리 소재지에서 20리가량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. 동굴 입구의 너비는 1.5m, 높이는 2m 정도였는데 동굴로 들어가면서 너비가 15m 정도로 넓어졌다가 0.5m 정도로 좁아지는 구간도 있습니다. 이 동굴은 석회암지대에서 지하수의 작용을 받아 형성된 카르스트 동굴로서 기본굴의 길이는 240여 미터이고 4개의 짧은 가지굴과 3개의 수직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매 구역에 다양한 모양과 크기를 가진 누런색과 흰색, 검은색의 돌순과 돌고드름들이 집중적으로 형성돼 있어 특이한 경관을 이루고 있습니다. 이 동굴의 특징은 용문대굴이나 송암동굴에 비해서 규모가 작고 길이도 짧지만 희한한 형성물들이 차 있는 것입니다. 민족유산 보호국과 김일성 종합대학, 김책공업종합대학, 국가과학원의 일꾼들과 교원연구사들은 동굴에 대한 조사를 공동으로 진행한 결과 이 동굴이 천연기념물로 등록된 고원군의 락천동굴이나 요덕군의 천룡동굴에 비해서 학술적으로나 관상적으로 가치가 더 클 것으로 평가했습니다. 이 동굴에 대한 구체적인 조사와 심의평가를 진행한 결과 이룡리에서 새로 발견된 자연동굴의 명칭을 이룡동굴로 했으며 천연기념물 제256호로 등록됐습니다.